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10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1번에 단엽성 환엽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색감 좋고 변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키가 이렇게 다 큰 겁니다. 이렇게 짤막하니 아주 예쁜 단엽성 환엽중투 정말 멋집니다. 색감 아주 좋죠. 1번에 단엽성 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9에서 0.8, 45만원입니다. <coughs> 2번입니다. 2번은 호피반이고요. 아주 예쁜 호피반. 정말 멋진 종자 호피반입니다. 화려한 호피반 세 촉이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색감 좋고 변 좋고 무늬 좋고 정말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변도 후육질 아주 좋아요. 호피반 아주 어여쁜 호피반. 이 정도 호피반이면 난실에 넣어놓으면 난실이 정말 환합니다. 돋보이고요. 난실이 화려하게 보일 겁니다. 그 정도로 화려한 호피반이고요. 색감 너무너무 좋습니다. 변도 좋고 무늬 좋고 뿌리도 좋고요. 이번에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세 촉이고요. 15에서 0.9, 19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변중투고요. 변이 짤막하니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육질이 정말 단단해요. 단엽 못지않게 아주 좋은 중투입니다. 짤막해요. 중투가. 뿌리는 여러 가닥 있고요. 중투 한 촉입니다. 3번에 중투 한 촉이고요. 뿌리는 좋습니다. 변중투 한 촉입니다. 10에서 0.7, 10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서산반이고요. 서산반 무늬는 정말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지금 소멸이 많이 됐지만 모쪽에도 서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전면으로 산반 무늬 잘 들어있죠. 녹은 찼지만 전면으로 산반 무늬가 이렇게 보입니다. 서산반 신화 올라올 때 정말 화려하게 올라오는 개체인데요.
제가 비료를 너무 많이 줘서 이렇게 서산반 무늬가 조금 약한 듯 하고요. 그래도 신화 올라올 때는 화려합니다. 지금 소멸은 많이 됐지만 신화 올라올 때 화려한 전면 서산반입니다. 종자 아주 좋아요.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짤막한 서산반 종자 아주 좋습니다. 4번에 서산반입니다. 전면 서산반 세축이고요. 11.8, 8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호정이고요. 단엽중투 호정입니다. 호정 무지고요. 호정 무지입니다. 약간의 산반성이 있어 보이기도 해요. 끝에가. 여기는 약간 상처가 있습니다. 단엽중투 호정. 두 쪽에 신화 통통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5번에 호정 두 쪽에 신화인데고요. 15일성.8, 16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이 6번은 종자 아주 좋아요. 녹중투인데요. 녹호중투입니다. 금계로 갈 수 있는 녹호중투 종자 아주 좋습니다. 변이 단엽성처럼 아주 단단합니다. 녹호중투 한쪽이고요. 뿌리는 4가닥인지 5가닥인지 뿌리는 잘 내렸습니다. 녹호중투. 금계로 갈 수 있는 녹호중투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단단한 면의 녹호중투 변이 아주 좋아요. 6번에 녹호중투 한쪽이고요. 7에서 0.6 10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복륜이고요. 이렇게 황복륜으로 문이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호복으로 들어있죠. 호복륜. 이렇게 호복으로 문이 황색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환엽처럼 아주 예쁜 짤막한 복륜, 예쁜 복륜입니다. 7번에 황복륜 두 촉이고요. 11.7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빳빳이 중투입니다. 정말 빳빳해요. 한축이지만 잘려있는 모축도 있고 해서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 너무 좋아요. 변이 젓가락처럼 정말 단단하니 아주 좋습니다. 8번의 중투 한쪽이고요. 한쪽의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7에서 0.4 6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이건 서호반인데요. 제가 뒷대 하나 남겨놨다가 신화를 받은 상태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는 뒷대를 분주를 해놨다가 한쪽 분주해놨다가 신화를 받은 상태지만 신화가 조금 세엽성으로 나왔지만 단단한 면에 무늬 정말 화려하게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괜찮고요. 약간 화려한 소반인데 잎이 세엽성이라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9번의 서호반 두 촉이고요. 18에서 0.4, 3만원입니다. 뿌리 좋아요. 10번입니다. 10번은 채운이고요. 채운 작은 촉수까지 3촉입니다. 여기 신화촉까지 3촉. 죽음소심 채운. 채운도 가격이 상당히 천사 채운이 가격이 상당히 좋았는데 아주 이런 기회에 저렴이 가져가셔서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채운 죽음 소심입니다. 작도 아주 좋아요. 뿌리도 좋고요. 10번에 채운 두 쪽에 신화 한 대 죽음 소심입니다. 17에서 0.8, 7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1번에 단엽성 환엽복륜입니다. 환엽 중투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아요. 짤막한 변에 환엽 중투. 단엽성입니다. 색감도 좋고요. 짤막한 변에 단엽성 중투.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그런대로 괜찮고요. 두 쪽인데 뿌리는 한 10가닥 이상 됩니다. 색감도 좋고요. 1번에 단엽성 중투 두 촉입니다. 잎폭이 0.8, 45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화려한 호피반이고요. 화려한 호피반 3촉입니다. 정말 화려합니다. 세 촉으로 뿌리는 4, 5, 6, 7, 8, 9, 잘린 쪽 포함 9가닥입니다. 뿌리는 그런대로 좋고요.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화려한 호피반. 뿌리도 좋고 색감도 좋고 변도 좋고. 2번에 호피반 3촉이고요. 잎폭이 0.9, 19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단단한 변의 중투입니다. 끝이 약간 탔네요. 위에가 조금 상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약간 상처는 있지만 단엽성 못지않게 아주 단단한 변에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잎장수는 5장이고요. 뿌리도 아주 괜찮습니다. 뿌리도 괜찮고요. 이렇게 이것도 단엽변 못지않게 아주 단단한 변의 중투입니다. 키도 짤막하니 아주 예쁘고요. <clears throat> 3번에 변중투 한쪽이고요. 잎폭 0.7, 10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서산반입니다. 예쁜 서산반. 무늬는 모축에도 다 들어 있습니다. 다 전면 서산반인데 다 들어있는데 이제 녹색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서산반 무늬 전면으로 아주 다 잘 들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녹은 차 있지만 무늬는 아직 남아 있고요. 이게 원래 화려하게 나오는 개체인데 비료를 너무 많이 줘서 이렇게 됐습니다. 하지만 종자는 아주 좋아요. 안에 한 잎장에 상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산반 편이 짤막하니 아주 좋아요. 뿌리도 아주 좋고요. 뿌리 너무너무 좋습니다. 4번에 서산반 세축이고요. 키가 아담합니다. 이 폭이 0.8, 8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호정무지고요. 단엽중투 호정무지. 두 쪽에 신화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신화의 뿌리도 한 가닥 잘 내렸네요. 호정 작은 중작 정도 되고요. 5번의 호정입니다. 호정 무지고요. 단엽중투 호정 두 촉이 신화인데 이 폭이 0.8, 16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녹중투고요. 종자 아주 좋아요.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녹중투. 변이 단엽변처럼 아주 단단하고 아주 좋습니다. 별의 녹중투고요. 금계 녹호 가능성이 많은 녹중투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뿌리 3가닥 있습니다. 자마 눈짜리도 있고요. 뿌리 4가닥이네요. 자마 눈짜리도 있습니다. 변에 아주 단단합니다. 변에 녹중투. 금계 녹호로 갈 수 있는 개체입니다. 6번에 녹호중투입니다. 한쪽이고요. 잎폭이 0.6, 10만원입니다. <coughs> 7번입니다. 7번은 복륜이고요. 복륜, 한엽 복륜입니다. 두 촉이고요. 변이 짤막하니 아주 좋아요. 한엽 복륜 두 촉. 뿌리는 이렇게 5가닥 있습니다. 뿌리 이렇게 5가닥. 이게 신화인데 신화 눈자리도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신화 눈자리도 있습니다. 복륜입니다. 예쁜 복륜, 짤막하니 예쁜 복륜. 7번에 황복륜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7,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변이 아주 단단해요. 단단한 변의 중투입니다. 변이 아주 단단합니다. 단단한 변의 중투. 신화도 이렇게 통통하게 달려있네요. 뿌리는 7가닥 있습니다. 뿌리가 너무 좋아요. 한쪽에 잘린 촉 하나, 뿌리 7, 8가닥 됩니다. 변이 단단하니 아주 칼날같이 아주 좋습니다. 8번에 황중투 한 촉이고요. 이 폭이 0.4, 6만원입니다. 9번은 서호반입니다. 종자는 너무 좋은데 보시다시피 세엽성입니다. 종자는 아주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모쪽에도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근데 모쪽은 조금 상처가 있고요. 세엽성이지만 종자 너무 좋습니다. 극강의 서호반 뿌리도 아주 좋고요. 자마 눈자리도 있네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clears throat> 9번에 서호반 두 쪽이고요. 이 폭이 0.4, 3만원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채운이고요. 주금소심 채운. 세 쪽입니다. 이렇게 세 쪽이 뿌리도 아주 좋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탄화현상은 있지만 뿌리 아주 좋아요. 뿌리가 6, 7, 8, 9가닥 있습니다. 채운 두 쪽에 신화 한 대, 신화 포함 세 쪽입니다. 주금소심 채운이죠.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10번에 채운 두 쪽에 신화 한 대 있고요. 이 폭이 0.8, 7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